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항공과 입시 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제 두 번째 합격생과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 이제 인터뷰 일정이 연달아 잡혀 있어가지고 또 세 번째 합격자, 이분은 이제 사실 19살로 합격을 한 건 아니고 20살을 넘어서 21살, 이번에 세 번째 지원에 합격을 한 친구인데 저와는 이번에 8월에 만나가지고 이제 약 2달 반, 3달 요 시간 만에 정말 좋은 결과를 내어준 친구입니다. 아마 뭐 재수생, 반수생 친구들에게도 많은 귀감이 될 것 같고 뭔가 달라진 건 없어요. 이 친구는 뭐 원래 이미지는 원래 좋았고 이게 뭐 20살, 21살 똑같았을 텐데 세 번의 지원 중에서 이번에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달라진 무언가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의 또 합격 과정 스토리를 한번 저희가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인하공전 1차 하나만 지원하고 특성화고 전형으로 최초합한 학생입니다.
박수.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특성화는 제가 봤을 때 내신이 좋아야 돼요. 이 친구도 1점대죠?
1.7등급입니다.
사실 이제 그 앞에 말씀드렸던 예린이라는 언니가 있어요. 그 대한항공 승무원 되고 인하공전 2차에 붙었다는 특성화 언니 있죠. 그 언니도 제가 알기로는 1점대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특성화 친구들은 좀 내신이 좀 높아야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진다. 뭐 예쁜 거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기본이 내신이 된다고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그전에는 어떻게 준비해왔고 또 본인의 어떤 입시 준비 실패 과정 그리고 쌤 수업은 또 어떻게 신청하게 되었는지 한번 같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인하공전 면접만 한 3, 4번을 받고 또 실패를 했었는데 이전에 대형 학원도 몇 번 갔었고 다른 지역에서까지 가서 수업도 들었었는데 그때도 어떤 부분에서는 실력이 늘었겠지만 저의 가장 큰 단점들이 잘 고쳐지지 않아서 계속 불합격을 했던 것 같고 제 가장 친한 친구가 테디쌤과 수업을 하면서 매일 영상, 미소 영상도 찍고 밖에 나와서 추위에 벌벌 떨면서 답변도 말해보고 표현력 대본이 있었는데 그거를 읽는 걸 보고 아, 뭔가 다를 것 같다 생각해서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쌤을 알게 된 거는 올해 21살 때 이때 알게 된 거였어요?
아니요. 19살 때 알게 되긴 했습니다.
아, 그럼 그때는 이제 미처 신청을 하거나 이렇게 수업을 들을 생각은 못했고, 아, 그때 왔었으면 벌써 되고 졸업을 하고 승무원이 되어 있을 텐데 좀 아쉽긴 하지만 돌고 도는 것도 인생이기 때문에 저는 전혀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좀 많은 또 친구들이 궁금해할 수도 있으니까 본인 키가 어느 정도 돼요?
저 167입니다.
그럼 키는 뭐 굉장히 좋은 키고, 그리고 또 궁금한 게 MBTI가 어떻게 되죠?
저는 ISTJ. 네. <laughs> 네.
J였군요. 아, 그럼 되게 열심히 했겠네요.
네.
좋습니다. 저는 이 친구는 보이스가 잘 잡히고 또 답변의 내용의 구체성만 있으면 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실제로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승무원에 가장 어울리는 목소리 톤을 거의 완성한 상태라서 여러분들도 좀 이 언니의 목소리를 좀 follow up 따라 연습해 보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표현력 칭찬 제가 되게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 본인은 수업을 하면서 좀 집중했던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먼저 데일리 숙제인 표현력 녹음과 미소 영상에 가장 집중했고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매일 숙제를 제출하는 게 조금 힘들기도 하고 가끔은 하기 싫을 때도 있었는데 매일 몇 개, 많으면 몇십 개의 미소 영상이나 답변을 말하는 영상을 찍으면서 저의 가장 잘 어울리는 미소를 찾을 수 있었고 실제로 더 환한 미소를 지을 수 있는데 그게 잘 안 나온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기도 해서 또 눈이 선명하게 뜨지 못한다는 피드백도 있었는데 미소 영상을 찍으면서 많이 고쳐졌던 것 같고 그리고 표현력도 처음에는 원래 제가 기계처럼 약간 책 읽듯이 읽는 그런 습관이 있었는데 표현력 대본으로 연습하면서 그게 많이 고쳐졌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마 1주차 영상 보면
제 취미는 러닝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교통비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학교에서 집으로 가는 짧은 거리를 무작정 뛰기 시작했는데 꾸준히 하다 보니 이제는 3km 이상도 거뜬히 달릴 만큼 실력이 늘었습니다.
조금 이제 인위적이고 딱딱한 그 느낌이 있을 텐데 다행히 이 친구는 음치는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치면 표현력이 되게 흡수가 느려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음을 좀 바로 따라잡고 따라 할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수월하게 갈 수 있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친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인이 준비 과정에서 실력을 키우고 합격하기까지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일단 숙제 내주시는 것에 가장 집중했고 또 저만의 노하우는 제가 시선 분배를 잘 못해서 거실에 큰 TV로 유튜브에 면접관 세 분 있는 거 틀어서 시선 분배하는 연습을 했던 것 같고 또 테디쌤께서 부모님 앞에서 해보라고 말씀해 주셨던 적이 있는데 제가 부모님 앞에서 너무 부끄럽지만 <laughs> 계속 답변을 말해보면서 그런 수치스러운 <laughs> 상황에서도 계속 흔들리지 않는 연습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렇게 그 표현력 배웠던 거를 답변에 표시를 해서 지원 동기랑 예상 질문 3개만큼은 확실하게 표현력을 표시해서 말하자고 생각해서 이렇게 연습을 했던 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아, 아. 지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거 보면 아, 저는 이 친구가 그냥 표현력의 감이 좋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모든 답변에 저렇게 지금 해뒀거든요. 아, J라서 다르네요. 그러니까 그냥 표현력은 그냥 하려고 하면 안 되고 철저하게 계획과 계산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런 게 한 50개가 되면 자연스럽게 돼요.
<laughs>
그러니까 표현력 대본만 완벽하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적용하는 연습, 그리고 좀 다른 문장, 다른 단어들, 좀 다른 분위기의 답변들, 그거 다 적용해보면 한 20개, 30개 정도 표현력이 완성되면 다른 답변도 그냥 말해도 표현력이 들어가거든요. 지금은 후기 지금 그냥 말하는데도 표현력이 잘 들어가요. 물론 우리 학생들 다 잘 들어가지만 그 답변할 때 잘 들어가는 것과 지금 인터뷰할 때는 다르거든요. 좀 떨리기도 하고 호흡도 조절이 안 될 텐데 아, 그런 게 습관이 잘 돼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여러분들도 표현력에 미쳐보십시오.
이거는 제가 해보진 않고 생각만 했던 건데 저도 긴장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면접 볼 때 홈페이지에 교수님들의 사진이 있잖아요. 그거를 프린트해서 방 벽에 붙여놓고 보면서 연습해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좋죠, 좋죠. 아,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요즘에는 챗GPT도 발달했으니까 교수님 사진을 저기 챗GPT 올려가지고 살아있는 사람의 표정을 만들어서 면접관 모습처럼 만들어줘 하면 그런 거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음.
그럼 이제 면접 당일로 한번 돌아가서요. 그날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었고 또 본인은 어떻게 했고 또 합격 시그널 이런 것들은 좀 받은 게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먼저 토요일 1시 첫 조로 들어갔고 지원 동기, 승무원의 자질 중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 승무원에게 안전과 서비스 중 어떤 게 더 중요한지 하나로 말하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시작할 때 30초 넘어가면 손을 들 테니 답변을 마무리해달라고 하셨고 먼저 들어갔을 때 교수님께서 이제 점심 맛있게 먹고 왔냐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실제로 그때 밥을 안 먹고 굶어가지고 이게 너무 당황해가지고 잘 먹고 왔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5명이 다 같이 네 라고만 해가지고 교수님이 조금 당황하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조금 실수했다 이렇게 생각해서 더 활짝 웃으려고 노력했고 지원 동기는 테디쌤과 이든쌤께 두 분 다 피드백을 거쳐서 완성된 걸로 말했고 꿈을 향한 소중한 2년의 시간 동안 최고의 동기들과 함께하고 싶다는 식으로 시작을 해서 저는 이제 어떤 학교에서 어떤 걸 했고 이제 입학해서 이런 걸로 성장하는 학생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첫 문장이 진짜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두 번째 승무원 자질 중 본인이 가진 것에 대한 질문은 제가 조금 마음에 들기도 했고 표현력을 되게 열심히 연습했던 질문이라서 진짜 제 이야기를 전달하는 느낌으로 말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계신 남자분께서 이제 지원자들의 무릎만 쳐다보시고 아예 고개를 이렇게 안 드셨는데 이제 제가 무릎이 붙었나? 이렇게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힘을 주면서 더 붙이다가 몸이 또 흔들려가지고 조금 당황했다가 이제 그분께서 무릎만 쳐다보고 계시니까 저를 아무도 안 보실 때 그분을 되게 계속 뚫어져라 조금 <laughs> 쳐다봤었는데 진짜 한 번도 고개를 안 드시다가 이렇게 1초? 이렇게 들었을 때 진짜 활짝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나를 안 봐도 끝까지 보면 고개를 들긴 들어요.
<laughs>
그때 이제 미소.
그리고 고개를 들게끔 하는 그 보이스.
그리고 마지막 질문에선 이제 안전과 서비스 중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하나로 말하라고 하셨고 이제 3번부터 시작을 했는데 3번 친구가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만 말했는데 뭔가 조금 너무 아쉬워가지고 저는 <laughs> 한 단어라도 더 붙이자 이렇게 해서 저는 기내 안전요원으로서 이제 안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이렇게 했고 나머지 친구들도 다 그냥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답변을 말하다가 한번 실수해서 절었었는데 그때 진짜 소리 내서 이렇게 웃으면서 웃고 다시 시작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실수를 하더라도 당황한 티를 안 내고 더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저는 합격 시그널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본인은 이제 되게 속으로 좀 아쉬운 점이 좀 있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면접관은 그거 다 지켜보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친구의 가장 큰 아쉬운 점 중에 한 개는 그 우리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답변을 이제 하다가 절대가 많다라는 거였어요. 그거가 개선이 되면 저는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거든요. 표현력도 좋고 하니까. 근데 뭐 답변의 내용 안에서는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었고 보이스도 좋고 그리고 미소도 이런 것도 잘 신경 썼던 거, 그리고 다 저는 안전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다르게 표현했던 거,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좀 긍정적인 것으로 비춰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때 우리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건 어떻게 하고 갔었죠?
헤어 메이크업은 샵에서 다 받고 갔었어요.
앞에 친구도 이제 샵에서 받았었고 자기한테 어울리는 거면 추천을 좀 해줬었죠. 가르마 했었죠, 본인.
네.
그러니까 합격한 친구들 대부분이 저희는 올백보다는 가르마 친구가 많았어요. 그래서 얼굴형을 가릴 건 가리고 좀 비율을 최대한 좋게 보이게 해주는 거. 그건 딱 제가 보면 바로 컨설팅 빠바박 나오는데 뭐 영상이니까 저 혼자서 말해야 되니까 그 부분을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되돌아봤을 때 가장 잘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습니까?
저는 이 초초 스파르타 수업을 들었던 게 가장 큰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오랜 시간 동안 한 학교만을 바라보면서 이제 계속 실패를 했었는데 이제 여기서 수업을 들으면서 제 부족했던 부분을 확실하게 고쳐서 이제 합격할 수 있었고 19살 때 수업을 들었다면 조금 더 빨리 합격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요. 기억나요. 그 이제 2주차 때 제가 처음 딱 평가를 하는데 되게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시기니까 저는 좀 이 친구들을 좀 세게 끌고 가야 된다 생각이 좀 강했었거든요. 그래서 2주차 때 일부러 되게 무섭게 했던. 근데 그걸 버티고 끝까지 해낸 사람이 결국에는 합격을 하는 거지, 그거 못 버티면 사실 뭐 아니 뭐 제가 뭐 혼내더라도 열심히 안 하고 못한 부분에 대해서 혼내지 사람 자체에 대해서 혼내는 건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혼내는 것도 다 그냥 가면이에요. 가면. 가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면접 못했다 해서 뭐가 제가 솔직히 그렇게 화나겠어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긴장감도 느끼고 더 해야겠다는 동기부여가 되고, 또 사실 선생님으로서 좋은 선생님보다는 천사 같은 선생님보다는 좀 교관의 역할도 해주고 이 친구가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중심을 잡아주는 사람이 저는 좋은 선생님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뭐 상황에 따라서는 제 수업을 듣게 되었을 때 조금 뭐 무서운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아, 내가 워낙 못해서 저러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뭐 서로서로 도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도 그때 테디쌤께 혼나고 나서 되게 울고 집에 갔었는데 그때 약간 더 각성을 해가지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laughs>
진심을 토해내는 느낌 느껴졌죠?
네.
좀 열심히만 하면 되는데 왜 이거밖에 못하냐.
<laughs>
돈도 이렇게 많이 내고 그냥 너무 안타까웠어요. 나는 돈을 갈취하는 선생님이 되고 싶지 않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하루라도, 아, 이제 본인은 진짜 말할 수 있겠다. 하루라도 빨리 집중해라 이거. 아니면은 나처럼 언니처럼 1, 2년 돌아간다. 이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진짜 미소 영상 촬영하면서 너무 많이 바뀌었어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미소 영상을 매일 촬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자신한테 어울리는 미소가 저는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미소는 누가 찾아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보면서 찾아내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서 하루라도 빨리 미소 영상을 찍으면서 본인에게 가장 어울리는 미소를 찾았으면 좋겠고, 또 저는 다이어트도 조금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이렇게 생긴 거는 어쩔 수가 없지만 다이어트는 자신이 이걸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자기 관리를 하는지 열정, 끈기, 성실함 이런 거를 다 보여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2주 전에 급하게 다이어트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천천히 운동하면서 좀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맞아. 뺀 거 다시 돌아왔겠네요.
네. <laughs> 그냥 봤을 때 면접복이 너무 작지 않은지 이런 거를 신경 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되게 다이어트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내가 딱 봤을 때 그날 우리 현장에 있었잖아요.
네.
그때 봤을 때 충분히 많이 노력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멘탈이 흔들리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저는 사실 크게 너무 이제 오랫동안 준비해왔고 그래서 멘탈이 흔들린 적은 크게 없었는데 저는 이제 면접 2달 전부터 인스타도 다 비활타고 친구들도 일절 안 만나고 이제 흔들릴 만한 외부 요인을 다 차단하고 또 인스타는 다른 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인하공전 선배님들만 팔로우하고 매일 그거를 보면서 더 동기부여를 삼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합격한 그 첫 번째 친구도 인스타를 비활 탔다 하더라고. 이 준비하는 기간 동안. 물론 이제 뭐 저는 좋은 거 많이 올리니까 저는 볼 수 있는 뭐 계정이 있으면 좋겠지만 뭔가 흔들릴 만한 것들을 배제하는 거, 장애물을 없애는 게 일단 성공의 첫 시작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 마음껏 한번 우리 학생들에게 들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절었었다고 했는데 그때 솔직히 다들 실수는 할 수 있는데 너무 긴장하고 하니까 근데 그 후에 당황한 게 얼굴이나 표정에 드러나기보단 아, 실수했네, 더 웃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대처를 잘 하는 거를 조금 중요시 보시는 것 같아서 그거를 조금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 사실 이번이 마지막, 저는 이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어서 결과 나오는 시간 동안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다들 똑같이 괴롭고 조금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이제 자기가 면접을 잘 받고 못 받고의 기준은 너무 자기 기준이기 때문에 조금 겸손하게 다음 면접을 준비하거나 이제 토익 스피킹도 2주면 좋은 점수를 충분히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도 합격자 발표 다음날 토스 시험을 접수해서 이제 걱정할 시간을 스스로에게 주지 않고 더 열심히 살면서 결과를 기다리는 게 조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또 저처럼 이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해서 이뤄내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고, 2차 준비도 마찬가지로 이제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힘들어하기보단 재수 반수보단 2차가 훨씬 쉬운 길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역시 T. <laughs> 그래요. 근데 맞는 말이죠. 저는 스스로에겐 철저하게 ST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적어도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만큼은. 물론 때로는 내 목소리도 들어주고 위로도 해주고 맛있는 것도 먹여주고 하는 건 필요한데, 그래도 가능한 한 조금 더 이성적이고 조금 더 철저하게 스스로를 관리하는 노력, 저는 그게 필요하다 생각하고, 우는 시간에 바뀌는 거 있어요? 속상해한다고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고, 합격과 불합격 바꿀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지금 무엇을 하냐, 무엇이 문제였냐, 그걸 다시는 하지 않아야겠다, 이거 말고 스스로를 제어하는 거 말고는 그 외부의 모든 것들은 우리의 몫이 아니에요. 눈을 감고 뜨고 밥을 먹고 말고 이런 것만 내가 제어할 수 있는 것이지, 나는 미래에 얼마를 벌 거야, 나는 우리 엄마 평생 행복하게 해줄 거야, 그거는 여러분들 우리의 어떤 영역이 아닙니다. 그냥 행동할 수 있는 것뿐이죠. 조금만 여러분들 철저하게 관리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길 바라고요. 선배님처럼 결국에는 뭐 돌아서 원하는 꿈을 이루는 것도 너무 멋지고요. 그런 것이 아닌 또 바로 미리 철저하게 준비해서 한 방에 여러분들 꿈을 이뤄내는 것도 너무나 멋지니까 각자의 그 방법을 응원하고요. 격려하고요. 결국에는 전 옆에서 랜선으로라도 좋은 방향성 갈 수 있도록 좀 도움드릴 수 있는 멘토 테디쌤이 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